삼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경현! 김경현! 만세도
김경현 만세!
알겠습니다. 다시 또 4년을 지역구 이끌어 가시게 되셨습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무엇보다도 삼선의 원을 만들어주신 우리 부천시 갑 유권자 여러분들께 정말 고맙고 또 고맙습니다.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선거운동 과정에 너무 열성적으로 지원하고 성원해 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들, 자원봉사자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운동원 여러분들 모두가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그 덕분에 당선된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지역구 어떻게 이끌어 나가실 생각이십니까?
네, 이번에 아마 제가 이렇게 공약으로 정리해서 발표했습니다마는 부천의 새로운 도약을 위한 4대 신성장 전략, 이미 지금 뭐 스타트를 한 사업도 있고 지금 준비 중인 사업도 있습니다마는 이러한 사업들이 하나하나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꼼꼼하게 챙기고 완성해 낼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지역이 한 번쯤 더 이제 새로운 도약, 성장을 좀 해야 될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듣고요. 저희 꽃다발 증정하고 이런 세레머니 좀 하겠습니다.
호텔과 백화점, 면세점 등에서 차별화된 고급 김치의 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세계인의 식탁에 공급하는 그날까지.
기술 혁신을 통한 완벽한 품질의 제품을 만들어내는 성신공업 주식회사. 어디에 있어도 성신공업의 기술력은 빛이 납니다. 고객사의 성공을 위해 새로운 미래를 창출하는 기업. 성신공업 주식회사.
연기나고 냄새나고 기름 튀고 타기까지. 아직도 이런 불판을 사용하세요? 스팀 직화구이 불판 썬그릴이면 이러한 불편을 모두 해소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탄 고기를 드신다고요? 생선을 구울 때 기름을 바르신다고요? 자체 기술력으로 제작한 스팀 직화구이 불판의 혁명 썬그릴은 타지 않고 연기 발생 없고 모든 요리가 가능한 만능 불판입니다. 본체에 물만 부으면 아무리 오랜 시간을 구워도 불판은 그대로! 타지 않고 연기 없고 기름 튀고 냄새 걱정 없는 스팀 직화구이 만능 불판 썬그릴로 육질이 살아있는 부드러운 고기 맛을 즐기세요. 문의 및 구입처 032-516-2168.
그리고 생과일 주스는 물론 차별화된 눈꽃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고급 커피점의 베스코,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010-5216-7284.
단순한 시공회사로서의 사업 기반 확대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자연 친화적 첨단 공법으로 주거 공간을 만들어가는 종합건설회사 웅진건설. 웅진건설은 고객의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웅진건설은 고객 감동을 실현합니다. 고객의 가치를 높이는 기업, 웅진건설.
저희 다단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최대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